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제 옆에 놓인 이 많은 택배들, 제가 뉴욕에 한 일주일 정도 다녀왔는데 이게 또 마침 가을 신상들이 쏟아지는 시즌하고 맞물려가지고 뉴욕에 다녀오니까 이렇게나 많은 가을 신상 제품들이 집에 도착해 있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런 unboxing들을 매주 일요일 라이브로 공개를 하고 있지만 컨텐츠로 또 맛있게 말아보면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unboxing 한번 시작해볼까요? 기호에서 보내주신 신발 선물이고요. 제가 매 unboxing마다 사용하고 있는 우리 해피님이 선물로 주신 싹둑핀, 이걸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왠지 큰 박스가 더 궁금하지 않아요? 큰 박스 먼저 뜯을래. 와우, 신발 박스가 이렇게 가득 들어가 있고요. 신상 슈즈 제품들을 컬러별로 지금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일단 스니커즈 제품이 하나가 있는데 열어볼까요? 난 이때가 제일 떨리더라. 이렇게 개별 포장된 신발이 들어가 있고요. So cute! 스웨이드 재질의 belted 포인트가 들어간 스니커즈입니다. 제 머리색이랑 너무 찰떡인데요. 약간 그 구동화 스타일로 해가지고 메리제인과 운동화가 합쳐진 이런 하이브리드 스타일의 운동화가 기본템으로 되게 적합하고 트렌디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호에서도 바로 이런 친구들이 나오는걸요. 굽이 엄청 높아 보이진 않는데 안쪽에 눌러보니까 약간의 cushioning이 좀 더 들어가 있어요. 안에 굽 이 정도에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키 높이가 되는 친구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큰 박스는 이제 부츠인 것 같죠? dust bag을 열어 제끼고 oh my god, so cute! 근데 얘도 굽이 보면 운동화 굽이 지금 합쳐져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이번에는 좀 편안한 슈즈들이 많이 나왔나 봐요. 스웨이드 재질의 베이지 middle 부츠는 제가 기본템에서도 꼭 챙겨갈 아이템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벨트 포인트가 하나 있으면 클래식한데도 물론 쓸 수 있지만 조금 더 western한 무드라든지 아직도 유행하고 있는 young한 레트로 감성의 그런 look들하고도 매칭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벨트 포인트 완전 환영입니다. 앞으로 등장할 다른 옷들의 이 부츠가 굉장히 잘 매칭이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Oh my god, fringe! 사실 가을하면 이 보헤미안 무드 항상 돌아오기 마련이거든요. 세로로 fringe가 배칭이 되어 있고 약간 요 커버 보이세요? 살짝 그 바지, 긴 바지 입어서 부츠가 덮인 듯한 slouch 디테일이 살짝 더 들어가 있어서 요거는 바지보다도 맨다리나 가벼운 look에 매칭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Oh my god. 컬러도 밀크 초콜릿 같은 느낌이 저는 좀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근데 붉은기가 없어서 mute한 톤, 약간 멀멀한 톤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주 만족할 만한 그런 컬러이지 않나요? 가을 되자마자 제가 머리 tone down을 했단 말이에요.
톤 다운한 내 자신 참 잘했다. 컬러가 너무 찰떡인 거. 또 다른 부츠 종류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쓰리 버클이 들어간 스웨이드 재질의 블랙 부츠입니다. 블랙 미들 부츠 제가 항상 신어. 기본템에도 소개드리고 뭐 뉴욕 여행 갈 때도 신고 그냥 주야장천 신는 게 그 가죽으로 된 버클 슈즈거든요. 오, 이제 스웨이드가 하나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거 약간 그 빛을 굉장히 잡아먹는 완전한 새까만 블랙 있잖아요. 실물로 보기에도 굉장히 블랙 컬러의 농도가 짙어요. 엄청 빛을 잡아먹는 블랙이라서 블랙 컬러의 옷들하고 매칭하셨을 때도 이 블랙도 텍스처의 차이나 빛을 반사하는 정도에 따라서 그 농도가 좀 다르게 보이거든요. 이 친구는 빛을 많이 먹어주는 블랙이라서 좀 광택 있는 블랙 친구들하고 같이 매칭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 보여요. 얘는 굽이 이렇게 딱딱하게 각져 있는 굽이라서 평소에 좀 더 제가 선호하는 타입의 제품이고, 제가 요즘 더비 슈즈를 굉장히 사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앞코가 둥글고 살짝 들려있는 이 코가 되게 귀여워요. 너무 귀엽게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버클은 살짝 줄이었다 늘렸다 할 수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고정이 되어 있어서 움직이진 않아요. 절개선이 없는 꽤나 긴 기장의 미들 부츠이기 때문에 요거는 살짝 사이즈 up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정 사이즈로 받아봤거든요. 삼십육 점 반, 이백삼십오. 발벌이 넓으신 분들은 반 사이즈 up해도 좋을 것 같아요. 부츠들이 진짜 다 너무 예쁘네. 마지막 작은 것도. 어, 편지도 이렇게 또 담아주셨어요. 스타일링에 새로움이 필요한 순간 기호를 떠올려 주시길 바라며 준비했다면서. 음. 마지막 작은 박스에서 나온 슈즈인데 헉, 음, 예쁘다. 완전 찐밤인데 찐밤? 어머, 귀여운 포인트까지. 진짜 신발장 딱 가보면 팔십 퍼센트는 블랙 컬러의 슈즈예요. 은근 브라운이나 약간 유색 신발들이 많지는 않은데 딱 유용하게 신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요. 다음은 미국에 갈 때 사실 가지고 가고 싶었던 옷인데 간발의 차이로 못 가져갔던 이하의 옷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우, 패키징도 선물 받는 느낌이 드는데요. 아우, 여기 또 편지가, 아유 감사합니다. 작은 선물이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기를 바라면서 스며들어 볼게요. 스펀지가 될 테야. 이하는 제가 직접 이번 신상 제품들을 select을 했거든요. 이렇게 타이 디테일이 있는 블랙 컬러의 블라우스와 배럴 핏의 팬츠를 입었습니다. 팬츠는 특히 제가 이하의 가을 컬렉션 나왔을 때 매장에 가서 입어보고, 아니 진짜 제가 이거를 탈의실 가서 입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 바지를 입었을 때 이 바지 핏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데 되게 잘 어울린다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혹해가지고 요거를 select을 했었죠. 얘는 허리는 진짜 잘록하고 아래로 갈수록 퍼지는 타입이라서 오히려 이 사각형의 쉐입을 이 허리 부분이 살짝 조여서 커버를 해주는 느낌이었고, 통이 진짜 완벽하게 넓어요. 엉덩이랑 허벅지만 부품했다가 종아리로 내려올수록 좁아지게 되면 더 부해 보이거든요. 얘는 확실하게 넓어지는 바지여서 오히려 체형 커버가 더 돼요. 블라우스는 감이 너무 좋아요. 살짝 퍼프여가지고 볼륨감도 있고요. 이거 제가 지금 다리지 않고 입은 거거든요. 다릴 필요가 없어. 그냥 접혀져 있던 거 바로 꺼내서 입을 수 있을 정도로 차라라하게 떨어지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아우터도 하나 있는데요. 아마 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제가 이거를 라이트 베이지랑 다크 베이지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어요. 이번에 블랙까지 드렸습니다. 왜냐? 이게 핏이 너무 너무 예뻐요. 약간 퐁당하게 떨어지는 살짝 벌룬 핏의 트렌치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가 너무 예뻐. 내가 이미 알고 있잖아. 이게 보장된 핏이라는 거를. 그래서 안 고를 수가 없었다. 이거 딱 뉴욕 가서 입었으면 제일 예뻤을 텐데, 그죠? 백 퍼센트 가다가 옷다 한 번은 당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까만 블랙 부츠 무난하게 매칭해서 신어도 좋을 것 같고요. 핸드백도 그냥 블랙 컬러의 가죽 가방이나 아니면 아싸리 튀는 컬러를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 블랙 룩입니다. 어, 감도 너무 예뻐. 다음은 가방도 한번 뜯어볼까요? 두 개의 가방이 들어있고요. 따라라란 얍따란. 가을은 가을이다, 그죠? 아까 슈즈도 그렇고 가방도 그렇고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돌아왔습니다. 약간 사첼백 같은 디테일이 있어요. 앞쪽에 플랩으로 크게 여닫을 수 있는 타입이고, 제가 좋아하는 통짜. 물건을 좀 막 넣어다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통짜로 된 거 좋아해요. 이 끈의 정체가 뭐지? 혹시 이거를 잡아당겨가지고 모양을 변경할 수 있는 건가? 어, 이건 것 같은데? 어떡해? 예쁘다. 끈도 굉장히 넉넉하게 길어서 딱 손에 감기는 느낌이고, 아까 여기 부츠들 있잖아요. 이런 거 하고 그냥 매칭해주기 너무 딱이지 않겠어요? 이거 쉐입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귀여워. 여기 뒤에는 지퍼도 하나 있고요. 뮤니의 각인도 이렇게 안 보이게 딱 들어가 있어서 좋아요. 요즘은 진짜 와, 나 멉니다 이렇게 하는 거 잘 없잖아요. 보일 듯 말 듯 아니면 이제 쉐입만 보고 딱 구분이 갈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을 많이들 선호하시는데 logoless 느낌으로 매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고, 일단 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뮤니에가 원래 인조가죽 제품들이 많았었는데 이거는 리얼 가죽 같아요. 지금 질감이 이게 인조가죽이 아니야. 만약에 이걸 풀면 사다리꼴의 쉐입이 나와요. 예쁘다. 두 번째 가방은 이것도 핸들이 있는 제품인데 oh my god. 지금은 요거다. 블랙 옷에는 단연 블랙 가방이죠. 플랩이 들어가 있는 디테일이 동일하게 있고 안쪽은 통짜로 크게 되어 있어요. 하나 포인트가 여기 키링 디테일이 하나 있거든요. 실제로 뭐 키를 달아서 쓸 수 있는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요즘 가방 꾸미기로 막 키링이나 인형들 되게 많이 달고 다니시는데 좀 그게 귀찮다. 얘는 기본으로 하나가 달려있으니까 크게 바꾸지 않아도 돼서 좀 덜 신경 써도 되는 느낌. 뒤쪽엔 지퍼도 있어서 간단한 거 넣어 다니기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끈이 top handle 토트백처럼 생겼는데 어깨에 멜 수 있는 숄더백이다. 여기 탁 팔 걸칠 수 있는 기장감 아주 좋고요. 요건 굉장히 좀 유연한 가죽인 걸로 봐서 인조가죽 아니면 양가죽처럼 좀 부드러운 소재가 쓰인 것 같아요. 깔끔하게 멜 수 있는 블랙백까지. 으쌰! 다음은 요 시타에서 온 두 박스 까볼게요. 어디 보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팬츠랑 후드집업을 하나 골라봤고요. 이 모자는 너무 핏이 예뻐가지고 세 개를 깔별로 골라봤어요. 그리고 포인트로 쓸 수 있는 도트 스카프를 또 골라봤습니다. 쉬폰 소재에 살짝 벨벳 도트가 더해진 이런 소재감이네요. 허리에 두를 수 있는 디테일의 제품으로 나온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트렌치 같은 거 입을 때 그 위에다가 살짝 벨트 대신에 걸쳐준다거나 얼굴에 하면 감기 조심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스트라이프 패턴의 웨스턴 셔츠랑 니트 스커트를 한번 골라봤는데 요거 한번 셋업으로 입어볼게요. 짜란! 아, 일단 색깔 굉장히 제 얼굴에 잘 받는 것 같아요. 합격 좀 드릴게요. <laughs> 요즘 클래식 셔츠에 이렇게 버튼으로 된 웨스턴 포켓 붙어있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단추가 아니라 스냅 버튼으로 된 친구들이어서 입고 벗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이거 지금 셔츠가 굉장히 좀 오버사이즈예요. 이거 다 꺼내서 입어보니까 거의 진짜 엉덩이 다 가릴 정도로 원피스로 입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긴 기장의 제품이거든요. 약간 풍덩하게 와주는 그런 미가 있달까? 그리고 스커트도 디테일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이 folded 디테일이 있어서 제가 골라본 건데 스트레이트 체형들한테는 이런 folded 디테일들이 약간 이런 엉덩이 부분들을 더 두껍게 만들어주잖아요. 좀 통통해 보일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컬러를 차콜로 골라봤습니다. 좀 차분한 이런 컬러로 골라봤고 원래 또 미디 스커트에 이렇게 부츠 신어주는 게 또 맛깔지거든요. 살짝 걸을 때마다 버클 보이는 거지. 여기에다가 이하 블랙 컬러 트렌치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코디 뚝딱이야. 요거야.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살짝 이거를 열어 제끼다 보니까 뭔가 목이 좀 허전한 것 같아요. 마침 액세서리 브랜드 판타스틱 플래닛에서 선물을 또 보내주셔가지고 여기에 목걸이 같은 거 있으면 여기 살짝 좀 맞춰서 해볼게요. 너무 예쁘게 포장돼서 온다. 반짝반짝이는 이런 패키지로 들어왔다면서. 어? 어떻게 풀지? 아깝지만 자를게요. 제가 고른 제품도 있고 이제 판타스틱 플래닛에서 저한테 어울릴 것 같은 친구를 또 추천해 주신 것들이 있거든요. 열어봅시다. 해! 진주 귀걸이. 좀 알라리로 크게 할 수 있는 이런 친구도 있고요. 이건 이제 실버에 살짝 레드 포인트가 들어간 팔찌랑 목걸이에요. 요거는 세트로 골라봤고 그리고 요건요. 짜잔! 해피님들의 상징. 저희가 이제 멤버십을 운영하면서 하트 이모지를 이어붙여서 이제 세이클로버, 네이클로버를 우리 해피님들의 마스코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 해피, 행복이라는 꽃말을 가진 세이클로버가 우리 해피님들의 상징이 됐는데 거기에 너무 잘 맞는, 물론 이건 네이비지만 클로버 목걸이가 있지 않겠어요? 요거는 제가 해피님들 드리려고 골랐습니다. 너무 예쁘죠? 오늘 이 언박싱 영상 꽤나 긴 영상일 텐데 지금까지 봐주신 우리 해피님들을 위해서 제가 요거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더보기도 꼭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어 요거 하면 되겠다. 꽃 펜던트가 달린 친구들 요런 거 이제 웨스턴한 무드의 부츠들 있죠. 그런 거랑 깔맞춰서 매칭해주면 얼마나 예쁘게요. 지금은 블랙을 하나 더 해볼게요. 아, 너무 귀엽다. 끈도 그냥 끈이 아니고 끈에 이렇게 디테일이 있네. 하트 펜던트도 너무 귀엽죠? 끈은 늘렸다 줄였다 여기로 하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어, 판타스틱 플래닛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고리 끝에 귀여운 행성이 달려있는데요. 이 정도?
훨씬 낫다. 액세서리를 한 문장으로 정의하자면 작지만 큰 힘. 판타스틱 플래닛에서 저한테 어울릴 것 같은 친구로 이 두 친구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제가 고른 것 중에 약간 쌀알 크기의 이런 오닉스 목걸이도 있거든요. 요거 두 개가 좀 비슷한데 끈 디테일이 여기에 살짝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판타스틱 플래닛에서 보내주신 이 친구가 지금은 더 레이어링 했을 때 예쁠 것 같아요. 크리스탈 비즈 목걸이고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깔끔하죠. 레이어드용으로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요것이야, 요것이야. 그리고 헤어 액세서리도 골라봤어요. 이렇게 살짝 세로 줄무늬가 들어간 얇은 머리띠인데 제가 머리를 이걸로 바꾸고 나서 이런 식으로 젖히는 머리를 꽤나 많이 했거든요. 이게 레이어드 컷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머리띠를 다시 좀 열심히 하기 시작했는데 이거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앞머리 연출하는 거에 따라서 핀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살짝 뮤트한 그레이랑 블랙 컬러 핀을 이런 식으로 해서 얼굴 라인을 가리는 느낌으로 연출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이런 딱 포인트 되는 친구로 골라봤습니다. 음. 그리고 시타의 박스가 아직 하나가 남아있어요. 어디 보자. 오, 아니 시타에 보라색 트렌치 코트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색이 아니어서 이 친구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진짜 기네요. 근데 끈은 살짝 얇게 들어오는 long and lean한 그런 스타일의 트렌치로 보여요. 음, 안감은 제가 좋아하는 스트라이프 라이닝이 들어가 있고요. 와, 색깔 진짜 특이해. 어, 약간 사오정 <laughs> 혹은 인간 가지가 된 듯한 느낌이에요. 인간 지삼선 약간 그런 느낌. 저 다리 안 보이죠? 거의 지금. 다리가 안 보여. 진짜 긴 타입이다. 이거는 저보다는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이 입으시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생각보다 품 되게 넓고요. 이거는 잠가서 좀 끈을 연출하면 예쁠 것 같은데 한 버튼 두 개 정도만 잠가서 끈으로 좀 핏을 만져볼게요. 소매 일단 좀 걷어서 몸의 얇은 부분들을 좀 확보를 해주고요. 허리를 좀 꽉 맨 다음에 살짝 볼륨감을 이렇게 줄게요. 음, 이제 좀 낫다. 조금 더 이 아래도 좀 보이는 느낌이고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좀 낫네요. 여러분의 맛있는 지삼선이 되어드릴게요. 다음 박스는 썸에어버터 한번 가볼까요? 짜라란. 어, 가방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 여기는 제가 고른 액세서리도 들어있어요. 약간 이런 빛 같은 액세서리가 좀 보이더라고요. 여기 안에 예쁜 짜란! 이 친구는 스웨이드 바스켓백이라는 제품이고요. 그중에 제일 예쁜 레드 컬러로. <gasps> 참도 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네? 길게 늘릴 수 있는 이런 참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안은 이렇게 통짜로 되어 있어요. 요거를 묶어서 연출을 하는 건가 봐. 살짝 느슨하게 묶어서 통통한 이 분위기를 유지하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니트 top과 가디건 세트랑 레더 자켓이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 갈아입어 볼게요. 짜란! 뭐 생각보다 자켓이 각 잡혀있고 반짝반짝한 묵직한 느낌이 나는 친구예요. 지금 길이감도 꽤 있거든요. 짧은 미니 스커트들하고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느낌? 더블 버튼에 피코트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인데 요거를 약간 가죽으로 만들었다. 퀄리티 굉장히 있어 보이고 이 뒤에 약간 이, 이 메달 포인트도 귀여워요. 안쪽에는 가디건 셋업을 입어줬고 빨간 가방까지. 뭔가 슈즈는 살짝 레드 컬러 포인트가 들어간 플랫 슈즈 같은 거. 왜냐면 음, 가방이 레드니까. 어, 근데 이 소재가 나 너무 마음에 드네. 인조가죽 이거 반짝이거든요? 근데 싼 티가 안 나. 주름이 안 가게 좀 빳빳하게 좀 직선적인 느낌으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너무나 제 스타일인데요. 주머니도 두 개예요. 여기에 하나, 플랩으로 된 거 하나. 가디건은 이렇게 좀 어깨 뽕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빈티지 할머니 가디건 그런 느낌으로 살짝 제작이 된 것 같고 밑에도 좀 프릴이 있어요. 안에 나시도 이 라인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데 가디건은 살짝 좀 여미는 게 좋겠어요. 우리 유교걸이니까. 저는 일단 아까 입고 있던 그냥 차콜 니트 스커트에 그대로 입었는데 밑단은 살짝 말리는 듯한 디테일이어서 로우 웨이스트 청바지들하고 입어주면 이 프릴 디테일도 너무 부해 보이지 않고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요거 가방이 레드여서 액세서리도 레드로 바꿔줬거든요. 실버랑 레드 매칭된 거. 팔찌도 이렇게 바꿔줬어요. 이런 실버 시계랑도 잘 어울리죠. 제가 실버 액세서리를 원래는 진짜 여름만 쓰고 가을 겨울에는 좀 차가워 보이는 느낌 때문에 안 썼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메탈릭의 컬러도 좀 다양하게 써보자 해서 가을이지만 실버를 여전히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귀엽게 입어도 좋겠어요. 블랙 자켓 안 입으면 청바지 입고 머리띠하고 이런 플랫 슈즈들 매칭해서 그냥 가을가을하게 그냥 무난한데 가방으로만 포인트를 준 그런 룩으로 연출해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은 Your Name Here의 유네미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누가 봐도 지금 트렌치코트죠? 그렇지. 가을인데 트렌치코트가 없다. 말이 안 된다 이 말이야. 제 이름이 혜인이기 때문에 Your Name Here, 저의 이름이 여기에 딱 들어가 있어요. 열어볼까요? 오랫동안 옷장에 간직하고 싶은 브랜드 Your Name Here이 보내드립니다. 감사해요. 어, 일단 체크 무늬가 보여요. 이거 혹시 스커트 같은 건가? 어, 원피스다. 어, 너무 귀여운데? 어, 이거 당장 진행시켜. 이거 모자다. 코듀로이 볼 캡이래요. 아, 이거는 청순미 오프숄더 니트라고 해가지고 제가 요거 리스본 여행 갔을 때 마지막 날 벨랭탑에 갈 때 애플민트 컬러를 입었어요. 그때 제품 문의가 정말 많았었는데 요거에 약간 가을 버전이 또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살짝 빈티지하게 입을 수 있는 레드 컬러의 맨투맨이랑 또 유네미 하면 데님이거든요. 뭐랄까 그레이가 살짝 섞인 진중청? 묘한 빛감의 친구입니다. 어, 여기도 딥 블루라고 되어 있네요. 중청도 아니고 진청도 아니야. 약간 딥 블루. 제가 지금 이 친구를 딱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거든요.
요걸로 일단 갈아입어 볼게요. 여러분 일단 깜짝 놀랄 만한 게 이게 레더 소재였어요, 여러분. 아까 들어있던 코듀로이 볼 캡 있죠? 이게 네이비 컬러여서 이 원피스랑 지금 깔맞춤이시다. 그래서 같이 입었다 요겁니다. 원피스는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요. 이런 감성 너무 좋은데? 꾸러기 감성 너무 좋지 않나요? 제가 여기에 너무너무 잘 어울릴 만한 신발이 또 있어요. 짜란! 이번에 펜필드랑 로스트가든이 콜라보를 해서 만든 슈즈가 있거든요. 이게 또 기가 막히게 예쁜데 지금 이 꾸러기 룩에 너무 찰떡일 것 같아요. 콜라보레이션을 한 트래블 로키라는 제품이고요. 저도 실물은 처음 봐요. 짜라란. 와, 진짜 오늘 귀여운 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너무 귀여워. 들소 아세요, 여러분? 야생에서 사는 털 긴 소들 있어요. 약간 미국에 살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 누더한 느낌. 털애기가 너무 귀엽다. 마운틴 부츠답게 여기 이 끈도 엄청나게 두꺼운 등산화 끈, 트레킹화 끈이 들어가 있어요. 포인트는 뭐다? 요것이다. 무게감이 좀 상당한 편이고 사이즈는 십 단위로 나와서 저는 이백사십으로 골랐거든요. 필시 반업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두꺼운 친구들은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걷다 보면 이 발 뒤꿈치나 발 앞에 이런 데가 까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두꺼운 양말을 같이 매칭해서 신는 게 좋기 때문에 반업 하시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드려볼게요. 근데 디테일이 진짜 너무 예쁘다. 약간 여기도 여러분 이게 그라데이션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되게 특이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어, 생각보다 수월해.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가 너무 딱이야. 제가 그리고 납작 모자도 좀 잘 안 어울려서 안 쓰는데 아니야, 예쁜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 어머. Oops! 끈을 필시 잘 묶으셔야 되네. 제가 끈을 느슨하게 묶었거든요. 끈에 달린 파츠를 밟고 파츠가 부러졌어요. 소재감이 이렇게 레더가 들어가 있어서 마냥 어린 느낌은 아니어서 저는 그게 좀 마음에 드는 포인트예요. 그리고 코듀로이랑 면, 가죽 되게 다양한 소재가 섞였고 여기에다 슈즈도 두꺼우면서 에프더블유 느낌이 확 나는 이런 아이템이 들어가 주니까 좀 더 사는 느낌이에요. 여기 레드 컬러 살짝 들어가 있어서 제 목걸이도 그냥 바꾸지 않고 그대로 뒀어요. 이런 포인트들, 잘잘한 포인트들이 모여서 확실히 좀 완성도 있는 스타일링이 되는 느낌입니다. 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오늘 코디 중에 베스트는 지금 이 착장을 꼽아볼게요. 너무 마음에 드네. 다음은 이런 느낌을 좀 이어서 좀 캐주얼한 룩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 이 친구는 시아주입니다. 이거는 조금 코멘트를 드릴게 제가 이미 하나를 까서 <laughs> 입었어요. 빨래 해가지고 지금 널어놨는데 가볍게 입을 수 있는 맨투맨이 있어요. 이게 뭐랄까 벌룬 핏으로 떨어지는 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스웨트셔츠 재질이 아니라 그냥 면 티셔츠 재질이거든요. 이렇게 할랑할랑하게 입는 스타일이에요. 소매도 진짜 오랜만에 가오리 소매라고 하죠. 이런 거 간만에 입어봤는데 면이 얇아지니까 이 주름지는 이런 포인트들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박스를 한번 열어봅시다. 또 감동 손편지 들어있어요. 음, 기본으로 신을 수 있는 양말도 들어가 있고요. 까만색, 빨간색. 빨간색 지금 신어도 너무 귀엽겠다. 그리고 어, 화장품 선물도 들어있어요. 일팔칠 라벨이라는 코스메틱 선물도 들어있고요. 귀여운 scrunchie. 그리고 니트 후드 집업. 어, 요거 당장 입어봐. 어우, 묵직하다. 사이즈는 이 사이즈. 이거야. 너무 귀엽잖아. 머리는 아까 scrunchie로 좀 묶을까? 이렇게 살짝 따주는 거. 뿅! 너무 귀엽네. 이것도 마음에 들어. 약간 이게 나홀로 나무 있는데 가가지고 앙앙 이렇게 지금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브랜드는 후아유에서 보내주신 선물인데요. 후아유는 진짜 제가 뭐가 들었는지 몰라요. 저한테 어울릴 만한 거를 추천 주셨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도착을 한 거거든요. 뜯어봅시다. 아, 이것도 너무나 선물 상자인 것. 이렇게 포장을 보내주신다고요? 이거 어떻게 내가 뒤져봐. 지금 너무 예쁜데 이 세팅이? 일단 후아유의 포인트가 요 곰돌이잖아요. 곰돌이가 귀엽게 들어간 그런 브이넥 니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레드 카디건, yes, preppy look의 상징이죠. 그리고 아, 후드 집업. 제가 케이블 중에서도 이렇게 얇은 케이블을 좋아해요. 여러분 보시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두꺼운 케이블하고 얇은 케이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제 몸에는 이 얇은 케이블이 좀 더 어울리더라고요. 또 있어! 니트 헨리넥 니트다. 어? 하나가 더 있네? 어머나, 이거는 귀여운 갈색 코듀로이 스커트잖아. 이거다. 얘는 무조건 이렇게 신어야 돼. 그렇게 태어난 거야. 이건 세트야. 쉽게 입을 수 있는 좀 아우터들은 지금 바로 이 룩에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입어도 손색이 없어. 어, 살짝 버건디빛이 좀 섞여있는 듯한 레드예요. 썸에어 버터 레드는 진짜 봐봐. 약간 그 채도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얘가 스리라차 소스면 얘는 고추장이야. 사이즈감이 근데 딱 좋다. 팔뚝도 적당하고 네크라인도 적당한 느낌. 이것도 지금 여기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아래쪽에 보시면 양쪽에 지퍼가 있어가지고 조절해서 입을 수 있는 타입이네요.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봐봐. 이럴 줄 알았어. 지금 너무 네이비깔이어서 그냥 뭐 손색이 없는데? 그냥 세트인데? 여러분 지금 이거 딱 귀엽죠? 세상 너무 귀여운 것이다. 그리고 다음은 봉지를 한번 까볼까요? 웬즈데이 오아시스에서 보내주신 선물이고요. 으쌰! 같은 제품인 가디건을 제가 깔별로 골랐어요. 사이트에서 레이어링을 해가지고 연출을 했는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나도 레이어드 해야지 하고 <laughs> 고른 친구들이고요. 아우터도 하나 있네요. Western trucker 자켓. Trucker 자켓이라고 해가지고 트럭을 모는 아저씨들이 입는 그런 자켓에서 유래가 된 건데 workwear적인 느낌이 많이 살아있는 자켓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어. 우리 흔히 말하는 지퍼 타입의 블루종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포인트가 웨스턴 포인트가 들어갔다.
또 깨알 포인트. 그리고 화이트 컬러의 코튼 팬츠랑 제가 좋아하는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를 골라봤습니다. 일단 이렇게만 매칭해도 예쁠 것 같거든요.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이렇게 소매 살짝 걷어서 같이 입어줘도 너무 좋겠는데요? 일단 면은 굉장히 부드럽고 둘 다 많이 두꺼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무난하죠? Black and 버건디 화이트에다가 베이지. 웨스턴 디테일 살짝 있으니까 이런 버클 부츠들하고 매칭을 해줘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제 허리랑 엉덩이랑 이렇게까지 잘 맞는 바지는 올해 들어서 처음이거든요. 완전 정 S 사이즈로 나온 것 같아요. 핏이 너무 괜찮아. 엉덩이 크신 분들 굉장히 만족할 만한 바지고요. 이 바지가 살짝 자카드처럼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좀 하나만 입어도 좀 태가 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원단은 좀 유연한 편이어가지고 뭔가 각 잡힌 듯한 완전한 클래식보다는 캐주얼에 가까운 느낌으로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박스입니다. 타브에서 보내주신 선물이고요. 지금 너무 어두워. 지금 큰일 났어. 빨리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짜잔! 요 후드와 팬츠를 골라봤고요. 가죽 자켓과 스트라이프 셔츠 골라봤습니다. 스트라이프 셔츠인데 이게 배색이 좀 독특해가지고 미지근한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골라봤고, 단추 디테일이 특이한 가디건도 하나 골라봤어요. 아, 이것도 너무 예뻐버리네. 반들반들한 레더 자켓인데요. 되게 고급스러움이 잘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빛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흰 바지에 블랙 자켓 조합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게 뭐랄까 까만색의 흰 셔츠 입는 것보다 저는 이 상하의 색깔이 반전된 거, 하의에 좀 더 밝은 컬러가 들어와주는 게 좀 더 멋있는 느낌이 난다고 생각해요. 흰 바지 부츠 안에 넣어가지고 살짝 tuck in한 이런 느낌으로 같이 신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자켓은 생각보다 오버핏이에요. 충분히 엉덩이 가리는 느낌이라서 짧은 제품들하고 같이 매칭을 해도 요거 조합 되게 좋을 것 같고, 셔츠는 배색이 좀 특이하다고 했는데 베이지랑 블루가 섞여있는 조합이거든요. 이런 스웨이드 재질들 있죠. 이렇게 컬러감 넣어줘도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가을 신상 언박싱을 이렇게 쫙 해봤는데 이제 앞으로 이 친구들을 가지고 예쁜 스타일링들, 예쁜 룩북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언박싱을 매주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라이브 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어요. 같이 택배도 뜯으면서 근황도 전하고 수다도 떨고 선물도 많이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언박싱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이 텐션 그대로 이어가서 라이브에서도 매주 만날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패션 영상으로 또 만나요. Bye!
Hey, what we got, you can't fake, you can't make, recreate. It may be different, but baby, I like it that way. You're like a puzzle and I am the remaining piece.